제이백육십사 회 인천광역시의회 임시회는 제팔 대 인천광역시의회 후반기 원구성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의장에는 신은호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의장 투표와 함께 부의장 투표도 이루어졌는데요. 제일 부의장에는 강원모 의원이, 제이 부의장에는 백종빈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의회 운영위원장에는 조성혜 의원이 선출됐는데요. 기획행정위원장에는 손민호 의원, 문화복지위원장에는 김성준 의원, 산업경제위원장에는 임동주 의원, 건설교통위원장에는 고존수 의원, 교육위원장에는 임지훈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에는 김국환 의원, 윤리특별위원회 위원장에는 박정숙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잠시 후 의정뉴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의회 의정뉴스의 김은정입니다. 제이백육십사 회 인천광역시의회 임시회가 칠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이 일간 개최됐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제팔 대 인천광역시의회 후반기 원구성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먼저 의장과 부의장 선거의 건에 대한 투표가 이루어졌습니다. 지방자치법 제사십팔 조 제일 항 및 인천광역시의회 운영에 관한 조례 제십육 조에 따라 무기명 투표로 각각 실시됐는데요. 자, 의장에는 신은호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신은호 의원은 의장 당선 소감을 전하며 후반기 의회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 경제 회복을 위해 당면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많다고 했는데요. 의원을 비롯해 시민들이 그 길을 담대하게 동행해 주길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의장으로 당선된 신은호 의원의 소감을 들어보시죠.
부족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본원을 의장으로 선출해 주신 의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엄중한 시기에 큰 소임을 맡게 되어 기쁨에 앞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저는 의장으로서 다음과 같은 약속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의원님들의 지역 발전을 위한 공약 사업과 정책 추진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의정활동의 기본 방향을 재정립하고 의회 구성원들의 역량을 강화를 통하여 의원님들의 역동적인 의정활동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지원하겠습니다. 세 번째, 집행부와 균형 잡힌 긴장적 협력관계를 통하여 민선 칠 기와 팔 대 의회의 성과를 시민들께서 체감할 수 있도록 집행부를 강하게 견인하겠습니다. 네 번째, 의원님들의 역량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 지원을 강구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격의 없는 수평적 소통관계를 정립하여 시민들과 함께 공감하는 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겸손한 의회, 무한 책임을 갖는 의회, 신뢰받는 의회, 시민이 공감하는 시원한 시정을 만들어가는 그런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신은호 의원 의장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팔 대 인천광역시의회 후반기를 아주 잘 이끌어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의장 선거에 이어서 부의장 선거도 이루어졌는데요. 제일 부의장에는 강원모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의원들의 열정과 지혜를 모아 시의회의 위상 강화와 발전을 이끄는 부의장이 되겠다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자, 강원모 의원의 당선 인사말 함께 들어보시죠.
여러모로 부족한 저에게 제일 부의장이란 중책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앞으로 남은 팔 대 시의원 임기를 후회 없는 시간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 의회가 한 박자 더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행부가 가져오는 메뉴만 들여다봐서는 지난 의회와 달라졌다는 얘기를 듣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삼백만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제대로 그 역할을 해야겠습니다. 의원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제일 부의장으로 당선된 강원모 의원 축하드립니다. 의장으로 선출된 신은호 의원과 제팔 대 인천광역시의회 후반기를 잘 이끌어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강원모 의원에 이어서 제이 부의장에는 백종빈 의원이 당선됐는데요. 항상 의원들과 소통하고 현안도 잘 챙겨서 의회가 위상을 높여나가도록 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백종빈 의원의 인사말도 함께 들어보시죠.
이번에 부족한 저를 부의장으로 선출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항상 여러분 의원님들과 소통하고 또 현행 사항도 잘 챙겨가지고 우리 어, 의회가 위상을 높여나가도록 하겠으며 어, 집행부와도 견제와 균형을 잘 맞추어서 어, 시민들로부터 기대와 성원 신뢰받는 성숙한 시의회로 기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드려요. 감사드리고요. 후반기에도 어, 여러분들 또 성원해 주셔서 또 부의장 역할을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이 부의장으로 당선된 백종빈 의원 축하드립니다. 신은호 의장, 강원모 제일 부의장과 함께 제팔 대 인천광역시의회 후반기를 잘 이끌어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상임위원회별 위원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먼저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에는 조성혜 의원이 선출됐는데요. 조성혜 의원은 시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신뢰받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의회의 기본 역할에 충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당선시켜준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의회 운영위원회는 그야말로 의회 운영을 잘해서 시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신뢰받는 의회가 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소임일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는 의원들이 감시와 견제라는 의회의 기본 역할에 더 충실하고 인천의 현안들을 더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운영위원장으로서 열심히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에 선임된 조성혜 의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의회 운영위원회를 잘 이끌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획행정위원장에는 손민호 의원이 당선됐는데요. 손민호 의원은 다양한 주체의 목소리를 듣는 기획행정위원회로 이끌어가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성경 말씀에 아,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믿음은 모든 종교의 출발점이자 아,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믿음도 들음이 없이는 시작할 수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후반기 기획행정위원회는 더 다양한 주체들의 목소리를 듣는 그런 기획행정위원회 전통을 이어나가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문화복지위원장 선출을 위한 투표가 진행됐는데요. 문화복지위원장에는 김성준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김성준 의원은 시와 정부의 성공이 인천 시민의 행복한 삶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며 후반기에 더욱더 매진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존경하는 신은호 의장님, 강원모 의장님, 또 우리 백, 부의장님, 백종빈 부의장님도 모시고 우리 서른일곱 분의 의원님들과 함께 후반기 상임위원장의 역할을 맡게 돼서 무한한 영광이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깨가 무겁습니다. 하지만, 어, 민선 칠 기 시정부의, 어, 성공이 곧 인천 시민의 행복한 삶을 위한, 어, 길이라고 생각하고 후반기 동안에 더욱더 매진하는 문화복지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산업경제위원장 선출을 위한 투표가 있었는데요. 산업경제위원장에는 임동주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임동주 의원은 이번에 당선된 의원들과 함께 후반기를 잘 이끌어가고 막강한 산업경제위원회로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사실 이 자리가 참 무거운 자리입니다. 또 후반기에 우리 신현우 의장님과 또 우리 강원모 의원님, 일부 백종빈 의원님, 그리고 상임위원장님과 함께 우리 산업경제위원회가 잘 굴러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업경제위원회가 막강 산업경제위원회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건설교통위원장 선출을 위한 투표가 있었는데요. 건설교통위원장에는 고존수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고존수 의원은 인천시와 건설교통위원회가 함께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해 불편함을 줄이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더욱더 전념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어, 건설교통위원장으로 선출해 주신 동료 선배 의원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건설교통위원회 활동을 통해 배웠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여 어려운 시기, 위기 극복의 계기로 삼아 건설교통위원회 활동에 멈춤이 없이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시민의 근심과 코로나십구의 극복을 위해 인천시와 저희 건설교통위원회가 머리를 맞대어 시시각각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하여 불편함을 줄이고 지역경제 활성화 모색에 더욱더 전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교육위원장 선출을 위한 투표가 진행됐는데요. 교육위원장에는 임지훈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임지훈 의원은 학생들의 고유 권한인 학습권을 보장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시민들이 공감하고 신뢰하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모두 훌륭하신 의원님들도 계시는데 저에게 교육위원장으로서 임할 수 있도록 중책을 주신 존경하는 신은호 의장님을 비롯한 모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 의원으로서 그리고 위원장으로서 기본과 원칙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에 우리 학생들, 지역 그리고 학교 간 그런 균형 잡지 못한 교육 환경과 교육 격차를 해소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학생들의 고유 권한인 학습권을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민들이 함께 공감하고 그리고 신뢰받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당선되신 여섯 분의 위원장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각 상임위원회 부위원장 선임을 위해 상임위원회별 선거가 있었는데요. 각 상임위원회는 상임위원회실로 자리를 옮겨서 제팔 대 인천광역시의회 후반기 부위원장 선임의 건에 대한 투표가 있었습니다. 선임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제일 부위원장에는 남궁영 의원이, 제이 부위원장에는 서정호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에서는 제일 부위원장으로 조광휘 의원이, 제이 부위원장으로 남궁영 의원이 선임됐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제일 부위원장으로 이용선 의원이, 제이 부위원장으로 조선희 의원이 이끌어가게 됐습니다. 산업경제위원회에서는 제일 부위원장으로 김병기 의원이, 제이 부위원장으로 윤재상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에서는 제일 부위원장으로 민경서 의원이, 제이 부위원장으로 김성수 의원이 선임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위원회는 제일 부위원장으로 서정호 의원이, 제이 부위원장으로 정창규 의원이 이끌어가게 됐습니다. 제팔 대 의회 후반기 부위원장으로 선임되신 열두 분의 의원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일 부위원장, 제이 부위원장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제팔 대 의회 후반기 각 상임위원회별 원구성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함께 보시죠. 먼저 의회 운영위원회 원구성 현황입니다. 위원장에는 조성혜 의원, 제일 부의장에는 남궁형 의원, 제이 부위원장에는 서정호 의원, 위원회는 김병기 의원, 김성수 의원, 민경서 의원, 윤재상 의원, 이용선 의원, 정창규 의원, 조광휘 의원, 조선희 의원 이상 열한 분입니다. 다음은 기획행정위원회 원구성 현황입니다. 위원장에는 손민호 의원, 제일 부위원장에는 조광휘 의원, 제이 부위원장에는 남궁영 의원, 위원회는 강원모 의원, 김국환 의원, 백종빈 의원, 조성혜 의원 이상 일곱 분입니다. 다음은 문화복지위원회 원구성 현황입니다. 위원장에는 김성준 의원, 제일 부위원장에는 이용선 의원, 제이 부위원장에는 조선희 의원, 위원회는 김준식 의원, 박인동 의원, 이병래 의원, 전재훈 의원 이상 일곱 분입니다. 다음은 산업경제위원회 원구성 현황입니다. 위원장에는 임동주 의원, 제일 부위원장에는 김병기 의원, 제이 부위원장에는 윤재상 의원, 위원회는 김종덕 의원, 김희철 의원, 노태손 의원, 안병배 의원 이상 일곱 분입니다. 다음은 건설교통위원회 원구성 현황입니다. 위원장에는 고존수 의원, 제일 부위원장에는 민경서 의원, 제이 부위원장에는 김성수 의원, 위원회는 박성민 의원, 박정숙 의원, 박종혁 의원, 유세움 의원, 이용범 의원 이상 여덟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위원회 원구성 현황입니다. 위원장에는 임지훈 의원, 제일 부위원장에는 서정호 의원, 제이 부위원장에는 정창규 의원, 위원회는 김강래 의원, 김종인 의원, 김진규 의원, 이호상 의원 이상 일곱 분입니다. 제팔 대 의회 후반기 각 상임위원회별 원구성을 만나봤는데요. 책임감을 가지고 의회를 잘 이끌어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특별위원회 위원장과 부위원장 투표가 진행됐는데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에는 김국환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제일 부위원장에는 조광휘 의원, 제이 부위원장에는 윤재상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윤리특별위원회 위원장에는 박정숙 의원이, 제일 부위원장에는 김강래 의원, 제이 부위원장에는 윤세훈 의원이 선임됐습니다. 위원장, 부위원장으로 선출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역할에 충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육십사 회 임시회 의사 일정으로 상정된 안건을 모두 마쳤는데요. 마지막으로 전반기 상임위원장이 후반기 상임위원장으로 당선되신 의원님들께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후반기를 이끌어갈 신은호 의장, 강원모 제일 부의장, 백종빈 제이 부의장을 비롯해 상임위원장으로 당선되신 여섯 분의 의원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인천광역시의회 의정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